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은 결국에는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죽었죠. 사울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고 참 하나님 앞에서 그가 바르게 행했다면 사울은 온전하게 그 왕권을 다윗에게 잘 넘겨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 앞에서 망령되이 행하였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저질렀죠. 특히 사울에게 악귀, 즉 사탄이 들어간 이후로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막기 위하여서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작정을 하고 실제로도 몇 번이나 다윗을 죽일 뻔한 그런 경우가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은, 도움의 손길은 그런 모든 사탄 마귀와 그리고 악한 자의 궤계로부터 혹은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항상 그 손을 펼쳐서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실 수 있도록 다윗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셨죠. 그런데 이제 다윗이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우리 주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구속사에 대한 확실한 이런 신앙이 있었다면 그가 블레셋으로 망명하는 일이 없었겠죠. 그러나 그런 믿음이 아직은 부족했던 다윗이었기에 그 가운데서 다윗은 참 일생일대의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를 이때 하게 되고, 그 실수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다윗도 나중에 크게 후회를 하게 됩니다. 크게 후회를 하게 되고 다윗이 왕위에 오르는데도 이 일로 인하여서 지체되게 됩니다. 어쨌든 블레셋과 그리고 이스라엘의 전쟁으로 인하여서 사울이 길보아 산에서 그 아들 요나단과 함께 죽게 되고, 그 현장에 있었던 아말렉인이 이 사실을 다윗에게 와서 그 다윗에게 보고를 합니다. 이 아말렉 사람은 다윗에게 와서 이렇게 보고하는 것은 그가 상을 바랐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은 다들 사울 왕이 죽기를 가장 바라는 사람이 다윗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생전에도, 사울 왕 생전에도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 왕이 계속해서 추격을 했었고 쫓았고, 그리고 다윗도 이제 살아생전에 사울 왕과 이렇게 쫓고 쫓기는 그런 관계를 이어졌다가 블레셋으로 망명을 하기까지 블레셋에 망명하기까지 했으니까 당연히 이 아말렉 사람은 당연히 사울왕이 죽기를 바랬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사울왕이 죽은 소식을 들고 다윗에게 가면은 다윗이 분명히 크게 상을 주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다윗에게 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싸움에서 사울왕과 그 아들 요나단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아주 애통하게 됩니다. 아주 애통하고 너무나도 슬퍼한 나머지 슬픈, 그러니까 장례곡을, 장례식에 이렇게 진행되는 그런 곡을 장례곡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러한 애통하는 곡을 이렇게 읊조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자신에게 온 사람에게 정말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것에 대해서 자세히 보고를 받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이 청년은 우리 9절하고 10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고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그래서 이 아말렉 소년은 사울에 대한 아무런 존경심을 표하지도 않았고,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왕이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존중하는, 하나님을 존경하는 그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저 자신의 영달을 위하여서 자신의 다윗에게 자기가 이렇게 사울왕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다윗에게로 갖다 주면 자기에게 큰 상을 주겠지 하는 그런 세속적인 목적에 눈이 멀어서 사울을 그곳에서 죽이고 이렇게 다윗에게로 와서 보고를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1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예. 여기서 다윗의 신앙을 우리가 잘 보고 배워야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다윗이 자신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사울, 그 사울이 어찌 인간적으로 밉지 않겠어요? 그죠? 사실 아마 미운 구석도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여러 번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죠. 다윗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항상 왕으로서 대하고 그의 목숨에 대해서 그가 함부로 하지 않았고, 사실 다윗의 600명의 용사가 다윗과 항상 함께 다녔잖아요. 근데 이 다윗을 따른 600명의 용사들 가운데 정말로 뛰어난 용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 왕의 목숨을 취하기를 원했다면 자기의 목숨을 걸고라도 들어가서 사울에게로 가서 사울의 목을 베고 그 목을 가져올 만한 그런 충성스러운 부하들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그 모든 사람들을 다 만류하고 그러한 죄를 저지르지 못하도록 다윗이 교육을 시켰어요. 그는 하나님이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다. 하나님 외에 누가 그를 끌어내릴 수 있느냐는 그런 신앙으로 자신의 부하들도 교육을 시키고 자제를 시켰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그런 절대적인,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과 순종, 이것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얼마 전에 뭐 대통령 선거도 있었고, 또 앞으로 또 우리에게 뭐 여러 국회의원, 뭐 또 지방 선거도 있고 여러 가지 선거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사람이 왕이 될 수도 있지만, 대통령이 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원하지 않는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주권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전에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죠. 이 사울 왕뿐만이 아니라 하다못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주권을 누구에게 주세요? 느부갓네살 왕에게 줬잖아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을 멸망시켰잖아요. 그것이 누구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것을 통하여 물론 그것마저도 그 하나님의 느부갓네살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멸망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뜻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셨지만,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결정, 우리의 판단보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우리가 우선순위해야 된다라는 것을 꼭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실제로 다윗은 매우 슬퍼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미워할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하나 또 기억해야 될 것은 요나단의 죽음이었는데 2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과 요나단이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더니
죽을 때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아멘. 다윗이 이렇게 사울을 통해서 일생의 원수였지만 사울을 통해서 애통하는 이유가 있죠. 그것은 무엇이냐? 24절에 보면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이 말이에요. 이건 뭔 말이냐? 사울이 비록 다윗을 죽이려고 악한 왕이었지만 그래도 최악의 왕이 아니었던 것은 그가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싸우러 나갔기 때문에 그래요. 최근에 어디 아프가니스탄이죠. 아프가니스탄의 대통령은 국민들을 버리고 먼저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국민들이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습니까? 그런데 지금 최근에 싸우고 있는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그 대통령이 개그맨이었어요. 원래 개그맨인데 이렇게 정치판으로 끼어들어서 개그맨이 대통령이 된 거예요. 이 시대에 참 일어난 일 중에 참 기적 같은 일이죠. 참 쉽게 볼 수 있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만, 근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로부터 침공을 당할 때 전 세계 사람들이 예측하기를 우크라이나는 4일 만에, 4일 혹은 일주일 이내에 완전히 항복하게 되고 점령당할 것이다 했거든요. 그런 전 세계의 전문가들의 판단이에요. 미국 다음으로 강한 전투력을 가진 나라가 러시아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도 아니고 러시아인데, 이런 러시아로부터 침공을 당한 상황에서 대통령이 이거는 거의 죽는 상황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대통령이 끝까지 백성들과 더불어서 나라를 지키고 싸우겠다는 의지를 보여줄 때 백성들이 그를 통해서 힘을 얻고 지금까지 싸우며 버틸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사울왕도 충분히 블레셋과의 싸움을 피할 수도 있지만 그가 누구를 위해서 싸웁니까? 그래도 왕으로서 백성들을 위하여서 나라를 위하여서 싸웠기 때문에 다윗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사울왕의 그런 부분을 높게 여겼고, 무엇보다도 요나단. 요나단은 참 저는 아무리 봐도 성경에서 참 요나단처럼 정말 충성스러운 사람은 좀 보기 힘들다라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요나단은 나라에 충성했어요. 그죠? 나라에 충성해서 마지막 죽음까지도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죽었죠. 그리고 그는 국가에도, 아니죠. 부모에게도 충성했어요.
아버지와 요나단은 안 맞는 사이였어요. 서로 의견이 많은 대립을 이뤘죠. 그리고 사실은 또 아버지 사울은 요나단을 굉장히 또 다음에 후계자로 생각하고 장남이니까 다음에 후계자로 생각하고 아꼈어요. 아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아버지의 뜻을 거역할 수밖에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항상 아버지 옆에 있었어요. 아버지가 악을 행하였을 때도 또 악한 귀신, 악령에 들렸을 때도, 쉽게 말하면 아버지가 미쳤을 때도 아버지한테 욕하고 뭐 이러고 떠난 게 아니라 그런 미친 아버지 옆에서 아들로서의 효도를 마지막까지 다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어요. 무엇보다도 또 요나단은 친구로서의 우정에서도 충성한 사람이었어요. 다윗과의 우정. 참, 이 다윗과의 우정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실은 우정이죠. 어떻게 보면 다윗이 죽었을 때 가장 기뻐해야 할 사람은 요나단인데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다윗과의 우정을 끝까지 지켰거든요. 이게 쉽지 않거든요. 솔직히 요나단이 다윗을 직접 죽이려고 한 것도 아니라 다른 사람이 죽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요나단 입장에서는 그냥 못 모른 척하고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알아서, 자기 다윗이 죽고 나면 자기가 알아서 왕이 되는데, 그죠? 그런데 그러지 않고 요나단은 항상 다윗에게 우정을 최선을 다했죠. 정말 친구 사이도 충성스러운 사람이었고, 가장 마지막이지만 가장 크게 귀중한 것은 다윗은 하나님께 마지막까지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요나단이 하나님에 대한 온전히 온전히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그 충직한 올곧은 신앙 때문에 이루어진 일이었어요. 그죠? 그가 다윗을 사랑한 것도, 다윗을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것도 원수와 같은 다윗이었지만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한 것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넘쳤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보다 하나님에 대한 충성 그리고 신앙이 넘쳤기 때문에 그가 다윗을 사랑할 수 있었죠. 자, 그러면서 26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다. 기이하다. 그가 나를 사랑한 것은 정말 기이한 일이다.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하신 하나님의 구속사의 계획을 누가 알았어요? 요나단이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온전히 충성할 삶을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이 요나단이었다. 우리가 이런 요나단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 성도들은 누구나 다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죠. 다윗과 같은 사람 다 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에서 정말 또 필요하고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바로 요나단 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12제자 있었죠? 예? 예수님의 12제자가 있었잖아요. 그 12제자 가운데 예수님의 장례를 치른 사람이 누구예요? 없어요. 예수님의 12제자에는 없어요. 아리마대 사람 부자 요셉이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잖아요. 시대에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서 늘 주인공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요나단은 보조냐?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서 하나님 편에 있어서 요나단은 항상 주인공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다윗이 뭐 더 대단하고 사도 바울이 막 대단하고 아브라함이 대단하고 한 것 같죠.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서는 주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다가 젊은 나이에 목이 잘려 죽은 세례 요한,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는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여러분의 인생의 가치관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나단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리 인생의 가치관, 목사가 주인이 아니에요. 저는 늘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왜 이렇게 목사가 됐을까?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또 다른 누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나하고 하나님 보실 때는 물론 나도 소중하죠. 그렇지만 누구도 소중한 거예요? 나를 통하여 구원할 그 누군가가 소중한 거예요. 바로 힘찬교회 성도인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를 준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의 주인은 누구예요? 제가 아니라 여러분이에요. 이 교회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하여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가기까지 신앙생활을 지속적으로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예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요. 여러분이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더 소중하고 여러분들이 저에게는 마치 다윗 왕과 같이 내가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라도 섬겨야 되고 내가 사랑해야 했던 내가 요나단이고 여러분이 다윗이었다면 여러분에게도 여러분만의 다윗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여러분의 남편이고 여러분의 믿지 않는 자녀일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바로 이런 요나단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서 내가 온전히 충성하고 헌신할 수 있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나단, 사울과 요나단.